안녕하십니까. 강남미라클 장국인 채널의 장국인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삼성동에 대해서 잠실과 함께 같이 입지 분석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요, 서울의 강남, 강남 심장이라고 불리는 삼성동에서 바라보고 있는 전경입니다. 이쪽 보이는 그 부지는요, 초대형 프로젝트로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컴플렉스 GBC 개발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을 넘어서 이 프로젝트가 서울 핵심의 삼성동, 잠실, 그리고 뚝섬 한강변까지 어떤 메가 임팩트를 가져오게 될지 흥미진진하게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현대차 GBC가 들어서는 이 부지는요, 원래 한국전력 본사 부지였죠. 그래서 현대차에서 10조 5,500억을 주고 2014년 그 당시에 정말 너무 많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매입을 했던 곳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당초 지금 105층에 한 개동 초고층 타워 하나로 계획이 되었는데 최근에는 50층 3개동과 저층부 복합시설로 설계가 지금 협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오히려 정말 105층 초고층 타워가 갔을 때의 영향력과 50층 3개동과 저층부 복합시설로 갔을 때 그 영향력은 어떨 것이라는 것이 이제 주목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시민 개방형 녹지 공간을 단지 중앙에 대규모 축구장 정말 2개 크기로 조성을 해서 도심숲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평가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보시면요, 오른쪽에 잠실이 보이시죠? 그래서 바로 강 건너의 잠실 일대와도 강력한 시너지를 일으킬 전망인데요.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양대 축을 이루게 될 겁니다. 그래서 코엑스, GBC, 그리고 잠실 마이스 복합개발까지 해서 트라이앵글을 구축하게 되지 않나 그런 평가를 하고 있고요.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거대한 벨트를 형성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잠실은 스포츠파크 기능과 같은 그런 기능을 할 거고, 국제적 규모의 전시, 컨벤션 기능을 맡게 될 겁니다. 그리고 탄천을 여러분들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뚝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과거 현대차그룹이 뚝섬 3표 레미콘 부지에 신사옥을 계획을 했었죠. 그로 인해서 강남과 강북의 연계 강화는 뚝섬 성수 지역의 개발 압력과 방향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삼성동 개발이 정말 이 강남으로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강북까지도 이렇게 같이 좀 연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경제 개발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요, 정말 약 4년에서 5년 뒤에요, GBC가 여기 이제 완성이 되었을 때 정말 삼성동으로 기술과 글로벌 기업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된다는 거죠. 글로벌 비즈니스 혁신 클러스터를 만들어질 건데요. 교통혁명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이 부지를 보면서요, 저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GBC의 50층대 타워 3개 동이 코엑스와 함께 강남의 새로운 스카이라인을 형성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저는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항상 여기를 제가 많이 자주 가는데 여기 보면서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특히 강 건너의 뚝섬이나 또 성수동에서 바라보는 이 한강변 도시 경관에 정말 어떤 모습이 또 그려질지 제가 그것도 한번 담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결론 내겠습니다. 현대차 GBC 프로젝트는요, 단순한 본사 건립을 넘어서 서울의 국제 비즈니스 지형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판도라의 상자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항상 보면서요, 삼성동이 정말 앞으로도 어마어마해지고 정말 좋아질 거지만 정말 삼성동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정말 삼성동 이것이 개발을 완성이 되었을 때 이 모든 변화가 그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면서 서울을 글로벌 메가시티로 정말 한 단계 올려줄 수 있는 발판이 될 거기 때문에 정말 완공이 돼서 강남에서의 심장적인 그런 힘찬 그런 작동을 할 때 우리는 아마도 이 삼성동이 지금을 보는 이 모습과는 정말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삼성동 중개사로서 앞으로도 이런 소식들을 더 많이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또 입지 분석을 통해서 변화되는 모습을 영상에 계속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미라클 장공인 채널의 장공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